아, 근데 진짜 춥겠다. 고양이를 안 추운가? 털이 있어서? 어, 쉣. 고양이가 털이 그렇게 많이 빠진다는데 마찬가지려나? 기온 관련 모드도 있어요. 배고픔, 피곤, 피곤함, 뭐 목마름, 추움, 뭐 이런 거 해봤거든요. 유튜브에 있는데 그 처음엔 좀 흥미가 생겨요. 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옷을 입으면 뭐 온도가 올라가고, 어, 괜찮네 하다가 중반 넘어가면 그냥 귀찮은 거밖에 없어요. 어, 다른 건
When the top left, the Empire, they absconded with them. But I cannot go to it, not here.
두루마리 어딨어?
Well, here as in this plane, Mundus, on the cosmological scale, but it's all nearby.
이 또라이 같죠? 우주적 관점에 보면 모두 가까이 있다. 이 차원 안에 있으니까.
One block lifts the other. Septimus will give what you want. You see this? Septimus is clever among men, but he... Lucky then, in the depths of Black... Have you heard of Black Reach?
아, 블랙리치.
Under deep, oft the point of delved, but not all can enter there.
지하실 진짜 완전 토할, 토할 정도로 넓은데.
Two things I have for the round, the edged lexicon, but it's climbing to us a hunk of metal.
드워븐 유적에 있는데 엘더스크롤이, 어, 태고의 두루마리가
Find Mzark and its trust Septimus.
그걸 얻기 위한 열쇠를 지금 주는 거야, 얘가. 어,
He knows you can know.
얘는 엘더스크롤을 연구하다가 미쳐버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정신이 좀 살짝 나갔는데 똑똑한. 그리고 모라 어디 갔냐? 왜 안 나오냐? 아직 안 나오나? 빨간 넌루트를 왜 모아? 안 돼, 안 돼. 그런, 그런 모으기 막 이런 거는 나랑은 멀어.
여기서 가면 애매할 것 같은데. 산 탈 수 있을까요? 뒷산? 안 되겠지?
You've been seen in the company of the companion.
이 세계관에서 드워프는, 드워프들은 멸망한 걸로 나오지 않나?
That's an honorable path you're on.
건물 뒤에 길 있어요? 아, 그래요? 아무 이유 없이 사라졌다. 뭐 모르겠어요, 자세히는.
I heard you were at the wedding of the Emperor's cousin, Solitaire?
아, 여기 길이 있네.
Gods, that must have been.
어, 저기 뭐 싸운다. 서런 트롤도 있고 난리 났네 아주. 음, 서런 트롤 많은 거 봐. 하지만 난 은신이 높지. 모로윈드에서 생존자가 나와요? 아, 그래? 근데 모로윈드는 못할 것 같아. 어, 안 해봤는데 저번에 한번 오블리비언 궁금하다고 그러셔가지고 오블리비언을 한번 했는데 정주행을, 와, 힘들더라. 확실히 너무 옛날 게임이야. 그나마 폴아웃은 하는데 오블은 어, 비슷한 시기에 나온 오블은 힘들어.
지금 스카이림 보고서도 야, 그래픽 이게 뭐냐, 모션이 이게 뭐냐 막 이러잖아. 오블리비언 보면 그 말 쏙 들어갈걸? 진짜. 정말 엄청난 발전을 했구나 싶을걸? 저 오블리비언은 나왔을 때 했어요. 나왔을 때. 어, 되게 옛날에. 어렸을 때. 그때는 정말 재밌게 했지. 와, 막 이런 게임이 있네 막 이러면서 했는데 요새 들어서 해보니까 와, 추억 보정이더라고. 일부러 모드를 안 까냐고요? 그냥 모드는 너무 많이 해봐서 이제 안 하는 것도 있고, 음, 근데 방, 어, 스트리머들이 다 모드를 안 깔진 않아요. 모드 떡칠하고 방송하는 분들 많던데 트위치만 돌아다녀봐도
I know you were trying to keep it for yourself, Cesar.
막 엉덩이밖에 안 보이게 해놓은 분들도 있더라고. 캐릭터가 움직이는데 시점이 진짜 놀라웠어. 이렇게 이 정, 한 이 정도로 당겼나봐. 근데 시점이 이게 아니라 목 위로 안 보이고 무릎 아래로 안 보이고 그냥 딱 그 몸 있지, 몸. 몸만 보이게 시점을 해놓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그 여캐로 바꿔가지고 마치 무슨 기름 발라놓, 살에 기름 발라놓은 것 같은 여캐들 있지. 번쩍번쩍하는 엄청난 그 무브먼트와. 음, 음, 음. 모두 떡칠한 여캐로 달리기만 하는 방송도 있었다고?
근데 나는 그런 건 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왜 그게 좋은지 잘 모르겠더라고 나는. 그렇다고 내가 뭐 기능적인 문제가 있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렇게 막 굳이 그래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What? Who is this, brother? Another of the smooth skins looking for food?
나쁜 새끼입니다 이거. 아, 그리고 물약을 또 안 챙겨왔는데? 좀 조심조심 해야겠다 이거. 저기 아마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친구랑 같이 여기 있었는데 약에 취해가지고 약 빨고 친구 죽여놓고 모르는 거야. 그래서 싸울 때 아마 네가 내 친구 죽였냐 막 그럴걸? 이 던전 좀 조심조심 합시다. 지금 물약을 안 사, 깜빡하고 안 사와서 찬찬히 해야 될 것 같아. 는 뒤질 뻔했죠? 어이씨. 블랙리치 여기는 너무 넓기도 하고 그 지하실이 정말 정말 그지 같죠. 어, 정말. 그거 알아요? 지하실에 용 있는 거? 나 저번에 찬가? 그래서 처음 봤어. 거기 용 있는지 몰랐거든. 드래곤이 있더라. 시청자분이 알려주셔가지고 소환을 해봤는데 그렇게 뭐 세거나 막 좋은 아이템을 준다거나 그건 아닌데 있더라. 전 몰랐어요. 스카이림 하면서 처음 알았어 그때. 항상 블랙리치는 그냥 좀 빨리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못하니까.
왠지 그런 던전들이 몇 개 있는 것 같아. 아, 여기, 여기는 사냥하면 이거 뭐야, 소울잼을 좀 많이 주니까 하는 게 좋죠. 문제는 지하지, 지하. 어둡고 안 보이고 막 애들은 세고. 으. 한손 공격 이십 퍼센트 피해. 어우, 야. 이거 끼면은 은신은 어차피 많이 높으니까 목걸이 저거 끼는 게 나, 나을 수도 있겠는데. 이십 퍼센트면 꽤 큰데? 저장, 저장. 어, 사방에 널린 게 팔머랑 차로스인데 게다가 근접도 아니고 막 뭐 던지고 쏘고 막 여기까지 다 뒤지고 싶. 맞으면 독 걸려. 하여튼 여기 지하실이 제일 악랄한 것 같아. 막 어렵다기보다는 좀 힘들게 만들어놨어. <clears throat> 그래도 이런 데는 확실히 장점도 있죠. 소울잼 파밍하기가 정말 좋다. 많이 나온다. 엄청. 그 정도? 저 봐, 용 있는지 몰라, 모르셨던 분들도 꽤 있다니까 이게.
거기다가 맞다. 내가 여길 싫어하는 이유가 또 있다. 되게 넓은 드웨머 던전인데 나는 법사로 할, 할 때 정말 제일 힘들었어요. 얘네가 아마 화염이, 화염 마법인가? 뭔가의 면역이거든요? 근데 내가 주로 쓰던 게 아마 그 마법이었던 것 같아. 전기인가? 모르겠다. 하여튼 뭔가 있어. 지금 그 형 나 혼자 못 잡을걸? 방법이 없어. 화살도 없어. 어, 화살이라도 좀 챙겨왔으면 모르겠는데. 어? 오. 연금술? 요, 몇 프로야? 어디 갔어? 십칠 퍼센트. 오, 여기 좋다. 네, 바닐라예요. <clears throat> 아! 함정 따윈 무섭지 않지. 아, 드레스도 집에 넣어놓고 올걸.
딜은 이 정도면 사실 된 것 같긴 한데, 물론 뭐 드래곤본 디엘씨를 간다던가 막 이러면 또 모르겠는데. 뭐하니? 뭐하고 있었을까 얘는? 일하는 건가? 좋아. 디엘씨 모르겠어. 할지 말지 생각 중이야. 아, 고참. 달인이라고? 겁내 까칠하네. 크, 글래스 방패. 무거워. 디엘씨도 하자고요? 글쎄. 디엘씨 중에 딱히 재밌는 게 그닥 없지 않나? Lockpick 저거 lockpick이 아니라 skeleton key예요. 도적 길드 퀘스트 하면 주는 거. 반납해야 되는데 안 했지롱.
대저. 너무 새끼들. <clears throat> 근데 이번 회차가 좀 쉽게 느껴지는 게 은신을 되게 빨리 올렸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올렸는지 모르겠어. 어, 깜짝아. 은신을 빨리 올리, 올리니까 이런 어, 일이. 버그로 올린 건 없어요. 아이고. 드웨머들이 안 사라졌으면 그냥 탐리엘 전역이 드웨머일 수도 있, 그건 아니겠지만, 어. 하여튼 거의 최강 세력이 아니었을까? 여기가 아마 쇼트컷이고. <clears throat> 뭐야? 사운드 버그. 사운드 버그. 미치겠네. 별의별 버그가 다 있구나.